동고동고 페리 페리 비켈코 오케이 아까연 으스샷이냐? 공짜샷 아 과연 아에니미고에니미고 위켄키 위켄키로 우리 이번에 서 계속 보잖아 조심해 투핑해서 쏜다 웜핑하고 양각이야 우리 아아이씨아이씨 비하인드 보고 빠지자! n t have a smoke. I d 오 n t 이 a v e 스 s 크 o k e 스로 도시 돌 h 가야 돼. 아, 소리. 소 k e I don't have a smoke. I 줘 o n t h 아 우리 다시 원래 있던 집으로 빠져야 돼. 어. 아이스 아이스 네 러닝. 레드 핑. 나이스. 나이스 앤장보오르나아이스아 다시. 리인사이드 갈게요. 소다운이야 오케이. 아이이 I'm safe inside. I want to go. I give a h e 아, 다이 t I'm tired. I'm tired. Very busy, u s d I'm i r e d i e d m e t i 다 그러만 꼽고 오케이 버포 버린다 넘버포사요 나라야 사유 사요 나라? 응. 아이도네모 스모크 오른쪽 연막 쪽에 둘이 다 최소 오른쪽 연막 거기 응. 조심해야 돼 우리 들어가서 어. 걔네가 쏠 거야 라이트 스모크 빅켈코 Maybe it's two enemy me more Ooh it's the mock um. fucking I'll be so smoke okay, arigato, arigato. It's Yeah yeah, yeah 나이스 센스. 갔어 왔는데 거기. 음. just ping, no d o n 어 여기 소맨이다. 원 핑에. 러닝 한다 아, n 오. 아, 또이 뭐야. 소리 오케이, 끝, 끝, 끝. 아이카이 일원 우리, 우리 좀 봐줘야 될것 같은데 아이카이. 우리 건너 온애도 되게 많아. 세명 이상이야. 네. 이렇게 아이카, 양쪽이 보는 머리 쪽 한번 봐줄래? 거기 세명 이상 넘어올 것 같아. 아니야, 일로는 뭐다 근데. 알겠대. 아, 네. 근데 우리 제일 조심해야 되는 원핑에 원앤엠이 있거든. 그 네. 어, 네. 푸시 고거 해야 돼. 스 stand 드 n t 어 e 가맞 o p 아이 h 아이고 e 이고 g t e I go, I go, I go. b a c m a k b 이 b a 오씨, 오마이갓. 애들한테 얌장이라도살려줘 누가 두스테이야어야 아, 어, 나도 야, 죽겠다얀장 야. 어. 먼저 할래, 얌장 먼저, 연장 먼저. 나나 이미 글렀어. 나 이미 쓰리 스틱 나 글렀어. 어슈라이팬 맞는데 뭐야? 어 이거 후라이팬 맞는다고? 나이스 후라이팬? 나이스 어, 후라이팬. 러닝해야 돼. 망했어.

아 쭈를 플레이어 존나 나이스 간발해 아. <laughs> 나이스 원스카드? 메이비 원스카드? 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이스 나이스 아스나야 지금 이노베스트야 지금 스베스트이스스나 굿베스트 t have a best. I don't 장. 아, v e a 왼쪽 s t I don't h 라 v e a best. I d 나는 오면 좋아. e a b 왼쪽 t I don't have a best. I 야 아이파이, 이디오 no, no, no. 플레이어, 아이파이 선 베스트 투게 베스트 투게, 아이파이 이디오 플레이어, 어뭐키